안녕하십니까. 김종상의 정치인문학입니다. 버닝썬 사건, 지금 온 나라가 시끄러운데요. 오늘은 이 이야기와 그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버닝썬 사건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먼저 문재인 정부에게 수사를 더 확대해서 강남의 다른 클럽은 물론이고 전국 유흥가를 대상으로 대대적인 수사를 촉구합니다. 신고센터를 만들어서 피해를 접수하고 완전 건절할 때까지 수사를 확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국 검경지도부도 소집해서 엄명을 내려야 하고요. 버닝썬 사건을 좀 더 살펴보기 전에 그럼 왜 이런 심각한 범죄가 발생할까요? 저는 지금 우리 사회 전체가 매우 심각한 병을 앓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고, 그 중심에 썩은 정치권, 뭐 종교계, 언론계 할 것 없이 지도층의 타락과 부패가 있다고 감히 단언합니다. 정치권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누가 누구를 탓할 뭐 그런 수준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심각한 병이 들어있습니다. 좌파, 우파, 뭐 보수, 진보 하면서 정치권은 자기들 이익과 세력 규합에 지금 혈안이 되어서 권력 투쟁에만 매몰되어 있습니다. 국민들을 편가르기 하면서 이용하고 국민 이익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야 할 것 없이 수십억대 재산 안 가진 정치인이 거의 없고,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재산은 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재선 삼선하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장관 후보자들도 한번 보십시오. 위장 전입, 부동산 투기, 논문 표절, 세금 탈루 등등 해서 온갖 범죄 행위에 몇 개씩 안 걸리는 사람이 없는데 배제 요건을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서 임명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또 정치인이 장관 후보가 되면 무사통과 카르텔까지 형성이 돼서 그냥 무조건 임명합니다. 다 같이 썩었습니다. 한동안은 또 국민을 영남 호남으로 이렇게 해서 지역색으로 이용하더니 요즘은 이념 논쟁이 대세입니다. 국민들도 사석에 앉으면요, 당신은 좌냐 우냐 이렇게 이분법으로 재단당하고 질문을 받습니다. 나라 꼴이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버닝썬 사건 같은 이런 것들이 생기고 곪아 터지는 겁니다. 저는 문재인 정권도 끝났다고 봅니다. 촛불 민심에 고무되어서 도덕성의 그 경계를 일찌감치 허물었습니다. 이제 사는 길은 총선 승리하고 정권 재창출밖에 없거든요. 그러니 정치는 온데간데 없이 정치권 전체가 정치공학만 더 판을 칠 것이고 아마 총선 대선 때까지 국민들만 불쌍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친문 세력만 제가 보기에 문재인 정권의 레임덕이 너무 일찍 올까 싶어서 전전긍긍하겠지만 소위 좌파 본류는 벌써 다음 정권 구상에 들어갔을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더 과간은 자유한국당입니다. 이들하고 또 그 전신 뭐 정당들의 그 부패가 국민들이 등을 돌리게 했거든요. 지금도 적당히 어찌 해보려고 하는 모양인데 더 통탄할 일이 저는 생길 수 있다는 점 미리 경고해 둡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정치권 이 사람들 자기들만 꼼수로 진화하는 줄 아는 모양인데 우리 국민들 모르는 게 거의 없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지 말기 바랍니다. 저는 버닝썬 사건을 보면서 옛날 중국의 아편전쟁 또 로마 멸망할 때가 생각났습니다. 나라가 참 부끄러운 지경입니다. 지금 아직도 끝없이 버닝썬 사건의 의혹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저는 정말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미성년자 출입, 성접대, 마약, 몰카 동영상, 탈세, 청탁, 경찰 개입, 뇌물, 열거하기조차 어렵습니다. 거기에다가 유명 엔터테인먼트사와 또 정치권의 유착 의혹까지 온갖 범죄가 다 나왔습니다. 또 다른 위성 개입까지 철저히 밝혀져야 합니다. 아시겠지만 발단은 클럽에 놀러간 한 친구가 성추행당하는 여성을 보호하려다가 클럽 직원들에게 폭행을 당했는데 출동한 경찰들이 거꾸로 자신을 가해자로 수갑을 채우고 연행했고 억울해서 글을 올린 게 발단이 되었지요. 지금 이런 일들이 버닝썬에서만 일어나고 있겠습니까? 저는 그 강남 클럽의 위력을 벌써 짐작케 하는 대목으로 생각하고 있고, 이런 일들이 지금 시중에는 주요 대학가를 중심으로 마약 성분, 소위 뭐 물뽕이라는 그 마약을 술 등에 몇 방울 떨어뜨려서 몇 시간 정신을 잃게 하고 카드는 말할 것도 없고 여성을 노리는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얘기들이 파다합니다. 팔백 종류가 넘는 마약에 전국의 유흥가가 지금 무방비 상태입니다. 근본 대책 반드시 내놓아야 합니다. 나라가 망하고 있습니다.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얘기 나온 김에 김학의 장자연 사건도 저는 법적 처벌이 어렵다 해도 반드시 실체적 진실은 밝혀져야 한다고 봅니다. 권력 고위층의 쾌락에 동원되어서 한 여성 연예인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시대가 지금 어떤 시대인데 의혹을 덮고 이 정도 수준에서 그냥 덮어버리고 넘어가려고 한다는 게 이게 정말 한심한 나라 아닙니까? 그 연예인 목숨은 파리 목숨입니까? 항간에는 야당 대표 죽이기 운운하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잘못이 없으면 떳떳하게 밝히면 되지. 국민이 뭐 그 정도도 판단 못하는 바보로 알고 있습니까? 지고하를 막론하고 또 다른 연루자들까지 명명백백하게 이번에 밝혀야 합니다. 이런 사건도 제대로 못 밝히면서 무슨 지난 역사의 적폐를 얘기합니까? 국민들은 지금 허탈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치인문학 김종상이었습니다.
Ich Nicht, und wenn das Herz auch bricht, ewig verlorenes Lieb, ewig verlorenes Lieb, ich grolle nicht, ich grolle.